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음, 찾으신 줄 알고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여기 왜냐하면이 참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하려 함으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 확신하노니 내가 더 속히 너희에게 돌아가기 위하여 너희가 기도하기를 더욱 원하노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새언약 믿음의 공동체에서 나타나는 그 모습 중에 이 공동체의 지도자와 그리고 성도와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우리들이 신앙생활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관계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지금 믿음의 공동체에서 영적인 리더십을 행사하고 있는 그 사람 또는 그 사람들과 이 공동체를 구성하고 있는 성도들과의 관계, 즉 영적인 지도자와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교인들의 이 영적인 문제를 교역자들에게 맡겼어요. 베드로에게도 예수님께서 내 양을 먹이라 그랬고 내 양을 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교육장에서, 어, 교역자에게 양을 먹이고 치는 직무를 맡겼고 또 이 교인들의 신령한 영적 문제를 맡아서 인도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교역자는 교인들이 회개하고 바로 서고 그러면 기뻐하고 또 교인들이 잘못되면은 근심하고 애타는 심정을 갖습니다. 예, 고린도 후서에도 보면은 바울의 또 그런 심정을 가진 그 성경 말씀이 있어요. 칠 장 구 절에서 십 절에 보면 내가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뭐 여기뿐만이 아니라 그 여러 군데에서 그 바울은 이 성도들을 위해서 근심하고 또 때로는 기뻐하고 그러한 내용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고 말씀하세요. 이 말씀이 왜 중요한가 하면요, 오늘 말씀의 초점은 이 영적인 지도자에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영적인 지도자에게 이 영광이 돌아가거나 이 영적인 지도자를 세우거나 또는 그가 복을 받게 하거나 그를 높이거나 하는 것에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고 이 신앙 공동체에 있는 구성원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순종하고 복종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를 인도하는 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인도한다고 할 때요, 이 세상에도 인도자가 있어요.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리더십을 발휘, 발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 세상에서 얘기하는 인도랑 여기 성경에서 말씀하는 너희를 인도하는 이 인도랑 달라요. 세상에서의 인도는 이 행정적인 돌봄, 행정적인 지도력이에요. 그런데 성경에서 말씀하는 이 인도는 목양적인 지도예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아버지와 같은, 그러니까 행정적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아버지와 같은 지도력, 아버지가 갖는 그런 책임감으로 인도하는 그런 것을 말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지금 오늘 십칠 절이 설명하는데요. 다시 읽어보면요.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고 하면서 제가 아까 왜냐하면이 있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그 다음에 설명이 나와요. 그 영적인 인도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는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경성하는 거가 뭔지 아시죠? 파수꾼의 경성함이라고 했는데 이거는 뭐냐면은 지키는 거예요. 돌보는 거예요. 영적인 지도자는 다시 말해서 우리의 영혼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이 세상에는 영혼을 뺏고 뺏기는 영적인 싸움이 있어요. 그래서 이 영적인 지도력이라고 하는 것은 이 영혼을 지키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행정적 그 리더십이, 그러니까 회사 사장님이 영혼을 지키려고 하는 마인드가 있을 수 없잖아요. 어떻게 해서든지 이익을 남기려고 하고 조직을 잘 이끌고 돌아가게 하려는 데 있지, 영혼에 대한 관심은 이 세상적인 지도력에서는 찾아볼 수 없어요. 본문에서 먼저 영혼을 지키는 것이 지도자의 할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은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라고 되어 있어요. 이전 성경에 보면은요, 회개할 자인 것 같이입니다. 회개할 자인 것 같이. 하나님 앞에 계산하고 진술하는, 다시 말해서 하나님 앞에 보고하는 자인 것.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영혼에 대해서 누구에게 책임을 묻는가 하면은, 물론 그 본인 당사자에게도 책임을 물으시겠지만 영적인 지도자에게 그 영혼의 책임을 하나님께서 물으세요.
너 왜 빼앗겼어? 제가 넘어져 있는데 왜 넘어져 있는지는 알고는 있어? 그 성도의 영적인 상태를 하나님께서 이 영적인 지도자한테요, 그 책임을 묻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영혼에 대한 책임을 물으실 때 누구한테 묻냐면은 이 영적인 지도자에게 묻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권위라는 것이 어디에서 나오는가 하면은 여기에서 나오는 거예요. 누가 책임을 질 것인가? 책임지지 않을 사람이 권위를 가지면은 안 되잖아요. 책임져야 할 사람이 권위를 가지는 것이 당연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살펴볼 것이 이 문제가 이 책임 소재예요. 영혼의 리더십을 행사하는 사람이 얼마나 겁나고 두려운 일인지를 여기서 생각하게 되어 있습니다. 야고보서에 보면은요, 웬만하면은 선생이 되지 마라 그러잖아요. 그 책임 어떻게 감당할 것인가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영혼이 상처 입거나 넘어지지 않도록 지켜야 할 책임이 이 영적 지도자에게 있습니다. 지금 오늘 말씀이 그거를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영혼에 대해서 보고해야 될 책임도 이 영적 지도자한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적인 리더십이라고 하는 것은 무섭고 진짜 겁나고, 겁나고 진짜 굉장히 무거운 일이에요. 이 세상의 지도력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그 무거운 책임을 가지고 있어요. 이 책임감 때문에 이 책임을 져야 하는 사람은 이 중압감을 가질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이 순종이라는 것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이 여기 계시고 그 하나님 앞에서 누군가가 그것을 책임져야 한다면은 그때 그 책임지는 사람에 대해서 순종한, 그 사람을 순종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 하나님을 순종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 영적인 지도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그 생명에 대한, 그 영혼에 대한 그 짐을 가지고 있을 때 말씀으로 권고하고 말씀으로 훈계하고 말씀으로 인도할 때 그거를 순종하는 거예요. 그 영적인 지도자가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해서 그 행위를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지도자가 가지고 있는 그 말씀으로 권고하는 그것들을, 그 말씀을 순종하는 거예요. 그럼 결국은 뭐냐면은 하나님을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어떤 것을 순종하는 건가? 오늘 본문에서는요, 하반절에 보면은 그들로 하여금 그랬습니다. 그들, 그들은 여기서 인도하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그러면은 영적인 지도자들이 즐거움으로 이 일을 하게 하라는 거예요. 그 책임을 지금 양떼들에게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지도자들이 즐겁게 일할 수 있도록 하라고 양떼들에게 지금 책임을 지금 주고 있어요. 그러면 양떼들이 가지고 있는 책임은 어떤 책임인가 하면, 영적 지도자들이 즐거움으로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해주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 순종하고 복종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떤 시키고 지시하는 일에 순종하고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그들을 사랑해서 기도와 간구로 그들의 영혼을 위해서 건-, 말씀으로 권고하는 그것을 순종하라는 거예요. 양들에게 이런 책임이 있어요. 영적인 지도자가 무거운 책임을 지고 감당하기 힘든 일임에도 불구하고, 야, 이 일이 참 즐겁고 기쁜 일이구나, 참으로 보람된 일이구나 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하게 해주는 그 책임 누구한테 있다고요? 우리 양떼들에게 있어요. 이 말씀을 보면요, 이 영적 지도자를 세우는 책임이 양떼들에게 있습니다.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사실 잘 정리가 되지 않으면 사실 교회 생활하고 믿음 생활하는데 좀 많이 힘듭니다. 이런 생각 한번 해볼게요. 존경을 받는 게 좋을까요? 존경을 하는 게 좋을까요? 어떤 게 행복할까요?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요, 존경하는 사람이 행복합니다. 이 영, 그 존경을 그 받-, 받으면서 무거운 짐을 지고서 존경을 받는 것보다도 이게 훨씬 행복해요. 이 존경을 한다는 것이. 이게 왜 그런가 하면은요, 예를 들어 가지고 영적인 지도자와 관계가 제대로 형성되어 있지 않아요. 껄끄러워요. 틀어져 있는 상태라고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릴까요? 아마 들리지 않을 겁니다.
그 상태가 제일 힘들고 불쌍한 상태예요. 왜냐면은 말씀을 나누면서 하나님께 예배를 해야 되는데 예배가 되지 않아요. 말씀이 안 들어오는데요. 이것은 우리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요, 가장 치명적입니다. 이것보다 더 힘든 일이 없어요. 아마 많이 겪어보셨을 겁니다. 이전에 오, 육 년 전에 또 직접 겪어보셨잖아요. 영적인 지도자와의 갈등이 생기고 힘들어지면은요, 우리 성도들이 오히려 손해예요. 교역자들, 여기서 교역자들은 담임 목사님을 비롯해서 뭐 부교역자 또 전도사님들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실 대단하지 않아요. 그리고 일반 보통 사람이고 따져보면은 인간적으로 더 연약한 부분이 얼마든지 많습니다. 근데 그렇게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 교역자에 대한 어떤 존경심 또 사랑하는 마음, 그것을 가지고 있는 성도가 행복한 성도예요. 또 그것을 가지고 있는 성도가 믿음 생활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익을 얻는다는 사실입니다. 십칠 절 말씀처럼 지금 현재 공동체 영적인 이 지도자, 정말 아무런 어려움 없이 존경하고 사랑하는 관계, 그리고 그가 영적인 지도력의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그 지도력을 세워주는 그러한 관계, 이것이 결국은 그 성도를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빚어나가게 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요. 다시 말해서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그와 동시에 또 영적인 지도자들은 이 무한하고 무거운 이 책임감을 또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이 말씀이 지금 초대교회에 쓰여진 그 말씀이지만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이 시대에 교역자가 잘못해서 추락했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교인들이 받는 상처는 진짜 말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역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영적 지도자의 책임, 그리고 양떼들이 가지고 있는 이 책임이 중요하고요. 책임이요, 한쪽에만 있지 않아요. 서로 가지고 있어요. 이 관계가 잘 이루어질 때 이 공동체가 바로 세워질 것이라는 이 십칠 절 말씀과 연결해서 이어지는 말씀이 십팔 절에 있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입니다. 예, 오늘도 말씀 제목을 또 지금 말씀드리는데 오늘 제목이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입니다.
본질적인 기도의 중요성을 강조하는데, 여기서는 특별히 모든 믿는 사람들이 다 기도해야겠지만 바로 이 십칠 절에 말씀하고 있는 영적 지도자와의 관계 형성을 위한 기도를 하라는 것입니다. 지도자와 양떼들의 관계, 그리고 지도자가 영적 책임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동시에 공동체를 구성하고 있는 구성원들 역시 그들의 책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리스도인의 그 관계 형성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필수적인 것이 오늘 본문에서는 기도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기도의 중요성, 특별히 영적 관계에 있어서 기도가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인 우리는 그 영적 지도자와 지도자의 그 책임, 또 이 양떼들의 책임, 이런 중차대한 책임을 우리 앞에 이렇게 놓고 있을 때에 기도가 본질적으로 중요하고요. 기도가 없으면 이 관계가 전혀 형성될 수 없다고 우리가 늘 기억하고 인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여기 인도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요청의 성, 성구들이요, 신약 성경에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사도 바울이요, 진짜 많이 성도들에게 기도를 요청을 합니다. 뭐 로마서 십오 장 삼십 절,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 골로새서 사 장 이 절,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오 절, 데살로니가 후서 뭐 삼 장 일 절 굉장히 많이 있어요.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을 위한 기도를 부탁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적극적이었고요. 또 성경 곳곳에서, 특별히 바울 서신 곳곳에서 바울 자신을 위해서 반드시 기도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아니, 요청이라기보다도 명령에 가까울 정도로 기도를 부탁하고 있어요. 로마서 십오 장 삼십 절 한번 찾아보면요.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라고 말씀합니다. 또 골로새서 사 장 이 절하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오 절에는요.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명령이죠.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일 절에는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볼 때 굉장히 영적인 거장입니다. 신앙의 거장이에요. 이 거장과 같은 사람도 역시 본인이 자기가 돌보는 그 이 교회의 기도를 받지 않고서는 본인이 이 사역을 할 수 없는 사람처럼 지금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거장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좀 더 보면요, 십팔 절에서 히브리서 기자가 기도하라고 하면서 무엇을 기도하라고 하는가 하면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십팔 절에 우리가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하려 함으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을 확신하노니. 이 내용은 이런 내용이에요. 우리 안에 선한 양심이 있어요. 그리고 그 선한 양심을 가지고 우리는 모든 일에 선한 선을 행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한테 선한 양심을 주신 것을 확신하고 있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그 선한 양심을 가지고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하려고 하는 이것이 문제예요. 왜 문제가 되냐면은 행하려고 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선한 양심이 선하게 하려고 하는데 그렇게 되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것이 연약함이에요. 이것이 우리 영적인 지도자들이 갖고 있는 연약함인 동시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연약함입니다. 마음은 원이로되 실제로 몸이 따라주지 않는 이 눈이, 이 입이, 이 손이, 이 발이 육신이 원하는 대로 행하고 다시는 하지 말아야지, 그러지 말아야지, 조심해야지 했는데 또다시 역시 선을 넘어가는 그런 행위를 하고 있는 이런 일들이 우리 안에 매일마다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싸움은 이 십팔 절의 기도 제목이 말하고 있는 이 싸움이 아닌가 생각해봐요. 결국 이 싸움이에요. 우리의 연약함, 행하기 위해 또 실천하기 위한 행동으로 옮기려고 하는데 잘 되지 않고 또 넘어지고 실패하고, 바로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그래서 이 연약함이 이 첫 번째 기도 제목이에요. 또 한 가지는 뭐냐면은 십구 절에 내가 더 속히 너희에게 돌아가기 위하여 너희가 기도하기를 더욱 원하노라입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가지고 있는 소원이 하나가 있어요. 그것이 뭔가 하니 자기가 돌보던 공동체에 다시 돌아가고 돌아가서 그들과 함께하고 싶어하는 것이 이 히브리서 기자의 소원이에요. 근데 무슨 사정인지 우리가 자세히 알 수는 없지만은 돌아가고 싶어도 돌아갈 수 없는 어떤 상황이 지금 있어요. 그런데 이 영적인 지도자가 성도들에게 부탁하는 것이 뭔가 하면은 나는 너희들이 있는 그곳으로 빨리 돌아가서 너희들과 함께 하고 싶다. 그런데 사정상 지금 그것이 안 되고 있으니 내가 그곳으로 빨리 돌아갈 수 있도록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지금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부탁하고 있는 거예요. 히브리서 기저, 기자의 진솔한 소원입니다. 자기의 마음에 있는 소원. 그러니까 지금 이 두 가지를 부탁하고 있어요. 하나는 자기의 연약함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부탁하고 있고요. 자기의 지금 가지고 있는 진솔한 소원을 얘기하면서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부탁을 하고 있어요. 우리의 기도 제목도 이렇게 좀 진솔해야 돼요. 좀 솔직한 기도 제목이 우리가 나와야 됩니다. 기도 제목을 부탁하면은요, 사실 이거 얘기를 해야 되는데 좀 뭔가 남들이 듣기 좋은 좀 그러한 것들을 우리는 기도 제목을 얘기를 많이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요, 이 자기 속에 있는 아주 약한 것, 있는 것을 그대로 부탁하는 것, 이게 우리 성도들 관계 속에서 이게 있잖아요. 그러면은요, 진짜 그때 우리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서로한테 집중하게 되고요, 서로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저 이거 경험했어요. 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인가 이 학년 때예요. 저희 친구들이 그때 그 어린애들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성탄절 전날 친구 집에 모였, 창광교회 뒤에 있는 친구 집에 모였습니다. 그 아홉 명에서요, 밤에 뭐를 했냐면요, 도마질이라는 거를 했어요. 그게 뭐냐면은 여덟 명이 동그랗게 앉아있고 한 명을 가운데다 놓고서요, 일 년 동안 너가 너에 대해서 좋았던 점, 너한테 실망했던 점 솔직하게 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 아홉 명이 다 돌아가고 나니까 밤을 샜습니다. 그때 우리가 그 어린 나이에 울면서 기도하고 서로를 위해서 축복하고 그랬어요. 근데 그들이요, 지금도 관계를 우리가 맺고 있어요. 그 가운데에서 목회자가 세 명이 나왔어요. 그러한 진실한 진솔한 그러한 나눔, 기도 제목을 나누고 이게 있어야 돼요. 바로 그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영적 지도자들도 마찬가지로 진솔하게 마음에 있는 것을 부탁하는 것, 우리, 우리 지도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히브리서 기자 보자, 기자 보세요. 얼마나 진솔합니까? 가고 싶은데 지금 못 가고 있는데 좀 갈 수 있도록 너희들 함께 기도해 달라고. 오늘 영적 지도자와 성도들의 관계 형성에 대해서 보았습니다. 우리의 모든 관계 속에서 바로 이 기도가 이 접착제처럼 싹 스며들어가지고 이 끈끈한 관계로 이어준다는 이 사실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특별히 이 영적 지도자인 이 교역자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고 그들로 즐거움으로 사명 감당하게 하고 또 위에 기도하는 일이 앞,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 같죠. 영적인 지도자가 잘 되는 그것을 넘어서 결국은 이 성도인 여러분께 크나큰 유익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들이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선하신 뜻으로 세워주신 우리 공동체의 교역자들이 양떼를 인도하기 위해 무겁고 무서운 책임을 지고 사명을 감당할 때에 성도들은 순종하고 복종함으로 교역자들의 즐거움으로 사명을 감당하게 해주시고 서로 위해 기도함으로 서로의 연약함을 함께 이겨내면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누리는 우리 복된 교회로 세워주시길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